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우석의 담임 선생님 에릭 선생님입니다. 네, 우석이는 지금 저와 함께 Ready to Express 3라는 책을 같이 공부하고 있고요. 요번에 EI에서 케빈은 semester exam을 같이 치렀습니다. 여기 semester exam에서는 two part로 나뉘는데요. One part는 questions and answers, 질문에 답하는 파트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writing section이 있는데 거기서는 first part에서 그 질문에 답변한 것들을 다 모아서 writing section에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마지막에 speaking을 봅니다. Presentation 발표를 한 비디오를 보면서 발표를 하고 그거에 대한 또 점수를 매기는데요. 일단 처음에서 보자면 케빈, 우석이는 지금 writing skills 쓰는 어떻게 structure 어떻게 시작을 하고 어떻게 단어를 어디다 쓰고 어떻게 단어들 쓰면서 자기 생각들도 같이 쓰는 것 같은 것, 그런 거를 쓰는 것은 지금 저번 학기보다는 확실히 늘었습니다. 그게 여기 시험에서 그런 게 보였고요. 한 가지 좀 아쉬운 부분은 스펠링입니다. 스펠링이 조금 많이 약한 걸로 보이는데 원래 지금 저와 같이 수업 시간 때도 조금 스펠링에 대해서 조금 힘들어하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스펠링 알려주지만 이제 그 스펠링들은 거의 이제 숙제로 아니면 수업 시간에 이제 배우는 단어들인데 그것을 집에서 숙제로 해올 때 확실하게 알아서 와야 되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그것들도 다 vocab test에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혼자 조금 연습해 오는 게 그거는 저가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그 스펠링 하는 것들이 지금 시험에서 조금 많이 틀렸어요. 어떻게 쓰는지는 알아요. 케빈이 어떻게 쓰는지는 알지만 그 단어를 확실하게 모르니까 그렇게 단어 스펠링이 틀리는 것 같고요. 일단 다른 것들은 그렇게 심각하게 안 좋은 건 없고요. 일단 스펠링만 조금만 더 이렇게 보충을 한다면 좀 많이 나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writing도 되게 많이 늘었어요. 저번 학기보다 많이 늘어서 이번 시험이 조금 writing에 대한 거 위주였기 때문에 그게 조금 컸어요. 그 스펠링을 좀 잘 못한 게.
그 외에는 그 speaking도 워낙 케빈은 이제 별로 부끄러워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좀 자신감 있게 잘 얘기를 해가지고 거기서는 또 좋은 점수를 얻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는 semester feedback이었고요. 그리고 지금 수업 태도는 항상 밝고 좋고 항상 수업에 참여하려고 하고 발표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숙제도 잘 오기 때문에 지금 별 그렇게 큰 문제는 없습니다. 계속 그렇게 열심히만 해주면 저는 선생님으로서는 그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스펠링을 조금 집에서 더 만약에 단어를 쓰더라도 한 번 더 써보고 스펠링을 완벽하게 알아오는 게 그게 제가 생각하기에 우석의 최고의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영어 공부에서는. 네. 네, 여기까지 에릭 선생님이었고요. 혹시 뭐 나중에 상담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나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네, 여기까지 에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